루나 클래식과 테라코인의 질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의 70원대를 유지 중인 테라코인에 이어서 비교적 상승률이 낮았던 루나 클래식이 폭등하게 되면서 가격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0.1원에서 0.35원까지 3배의 가격으로 껑충 뛰고 있는 것인데요. 테라코인과 연계된 루나 클래식이 가격 흐름을 따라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대단한 결과임에는 분명하겠습니다. 오늘은 테라 루나에 관한 소식들을 추가적으로 다뤄보고 저번 영상에 이어 왜 바이낸스와 테라 루나가 긴밀한 관계인지 추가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이전 영상에 민트캐시, 바이낸스에 대한 내용을 먼저 확인하시면 이번 영상의 내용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확인 못하셨던 분들은 영상 위쪽에 띄워드리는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요 근래 가장 핫한 코인이라고도 할 수 있는 테라루나 코인은 폭락사태 이후로 처음으로 코인 top 100에 다시 진입하게 되면서 그 기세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대의 폭망 코인 사례로 꼽히는 테라루나가 다시 100위권이라니, 특히나 루나 클래식은 40위권에 안착하게 되면서 얼떨떨하면서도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테라루나의 출범과 재도약은 사실 7월 말부터 그 신호탄이 터졌는데요. 테라폼랩스의 CEO로 권도형이 아닌 크리스 아마니가 새롭게 임명되면서 테라 2.0에 대해서 처음으로 언급한 것입니다. 크리스 아마니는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회복할 방법에 대한 비전이 있다 라고 발언했는데요. 놀랍게도 이후 민트캐시가 등장하게 되면서 물흐르듯 테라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테라의 질주는 커뮤니티에서 연달아 연쇄작용을 만들어내면서 계속되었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 해외 유명 고래 투자자 댓 마이티 가이는 1달러 repegging에 대한 테라의 기대감을 부추기며 2천만 USTC를 매수했다고 밝힌 등 FOMO 열풍이 X를 중심으로 지속되었죠. 이어서 민트캐시 이야기로 넘어가자면 테라 2.0의 구조를 공개하였는데요. 다른 것은 특별하다고 할 게 없었으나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를 추가하는 형태라는 점이 매우 이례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taking을 통한 알고리즘 가치 유지 방식은 이미 테라루나 사태에서 실패한 적이 있었죠. 이번에는 그러한 문제점을 비트코인 담보를 통해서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테라루나 사태처럼 depegging 되려고 할 때 담보물인 비트코인이 가치를 방어해준다는 것인데요. 사실 이는 그다지 참신한 방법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가장 흔히 사용되는 테더와 같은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들은 실제 달러를 담보로 준비해놓고 그에 상응하는 코인을 발행하게 됩니다. 테라 2.0의 담보물은 그저 달러에서 비트코인으로 바꿔놓은 것뿐이죠. 담보물이 생겼다는 점에서 안정성이 올라갔다는 점에서는 동의할 수 있겠으나 그 담보 비트코인의 양이 가치 방어를 위해 충분한 양인가, 또한 테라루나 사태와 같이 뱅크런 사태에 대한 근본적인 예방책이 되는가 라는 점에서는 아직도 고개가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세를 유지하는 동시에 과하게 staking 보상을 지급했던 앵커 프로토콜 때의 실수만 반복하지 않는다면 테라루나 부활을 위한 민트캐시의 테라 2.0 전략은 상당히 유효해 보입니다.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의 허점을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의 장점과 적절히 결합해 보완할 수 있으며 상승장에서는 그 힘이 더욱 크고 단단해질 수가 있겠습니다. 담보를 통한 보장성이 없던 기존의 테라와는 완벽히 달라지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또한 민트캐시가 믿는 구석은 사실 커뮤니티가 아니라 따로 있습니다. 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그 이름, 바로 바이낸스죠. 지난 영상에서 이미 테라루나의 저점 가격 기간이 매우 길었으며 그동안 특정 세력이 코인을 매집하기에 매우 좋은 환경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중에서 단연컨대 가장 유력한 포지션에 있는 것은 플랫폼 제공자인 바이낸스였죠. 바이낸스는 거래소에서 발생하는 거래의 0.1%를 수수료로 획득합니다. 테라루나 폭락 사태 직후 대부분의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당한 테라루나 코인은 더더욱 바이낸스의 거래량이 집중되었고, 이는 바이낸스 지갑에 더욱더 많은 테라루나가 집중적으로 쌓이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시로 12월 4일 단 하루 동안의 루나클래식의 바이낸스 거래량은 8천억 원으로 수수료 수입으로 하루만 따져봐도 8억 원치의 루나클래식을 흡수한 셈이죠. 수개월간 사실상 루나클래식의 거래량을 독점하였으니 이미 하락장으로 힘들 대로 힘들었던 바이낸스 내에서는 테라루나가 든든한 수입원 역할로 자리매김하는 동시에 매집을 위한 충분한 자금을 제공받을 수 있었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낮은 가격에서 수개월간 별도로 매집한 물량이 따로 존재한다고 가정한다면 바이낸스는 이미 루나클래식의 25%에서 40% 이상의 점유율을 보유한 최대 주주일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루클 부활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바이낸스의 움직임까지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바이낸스는 12월 들어 USTC 선물 재상장을 통해서 이 템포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박살나 있던 코인의 가격대를 본격적으로 다시 형성시키겠다는 의미인데요. 유명 거래소 바이비트가 12월 1일 USTC 선물 거래를 슬쩍 추가하면서 거래소들 간의 테라루나 재상장을 둔 눈치 싸움을 시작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논란이었던 코인을 재상장하자니 당국의 눈치가 엄청 보이기는 하지만 바이낸스가 싹쓸이하고 있는 저 거래 수수료는 너무도 배아프고 부럽거든요. 민트캐시의 테라 2.0, 바이낸스의 선물거래 상장, 대형거래소 재상장 가능성까지 호재가 깔린 테라루나의 가격은 현재 폭발력 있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물론 호재가 다 소진된다면 다시 당분간 가격이 정체될 수도 있고 단기 하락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테라코인 repegging과 루나클래식의 부활은 커뮤니티의 환호와 지지 속에 아직은 순항 중에 있는 모습입니다. 5조 8천억 개가량의 높은 유통량, 권도형이라는 전 CEO 리스크, 테라루나 사태로 인한 좋지 않은 대중들의 인식과 같은 말도 안 되는 것과 같은 장벽들을 하나하나 헤쳐나가야 하는 테라루나 코인의 결말은 정말 기적적인 부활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코인 투자자로서는 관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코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